BC 3쿼터.
BC 3쿼터. 안 보여, 안 보여. 아, 너무 더워.
그 45도 했을 때 자리 좀 잡아봐. 상관이 없어. 자꾸 나오지 말고. 근데 너 쪽에 많긴 하다. 아니 너가 그 뭐야.
뭐?
조금 사람 없는 쪽에서 자리 잡아야 돼. 항상 사람 있는 쪽이 자리 잡아서.
내가 있는 쪽에 사람들이 모인다고 생각 안 하냐? 아, 우리 팀에 골밑에 비비는 사람이 없는데 당연히 내 쪽으로 몰리겠지.
너밖에 없어.
어.
아니.
그 커딩 하는 사람도 두 명이나 있잖아, 팀이. 어.
우리?
응. 누가 뭐래?
에서는 거의 상황.
어, 뭐야, 안 보여. 안경 김이 끼냐? 조졌네. 이거 계속 있는 거 맞지? 나는. 파울 올리고 있지?
어.
파울 두 개인가, 여기? 아닌가? 두 개네, 벌써. 그치?
여기 두 개.
어. 핑크 두 개. 핑크퐁! 어? 파울이야?
몽송이치, 몽송이치.
이 파울이야? 안 보여, 안 보여. 어, 앞이 안 보여.
눈 크게 떠.
눈에 크게 뜬 거랑 안경을 안 써서 안 보이는 거랑. 눈 크게 뜨면 시력 올라가?
이렇게 하면 시력 올라간대.
그래?
어. 작은 걸로 보면.
근데 이거 1인칭밖에 안 되는데? 너무 열이 나. 오, 자연스러운 패스. 오픈, 오픈! 봤어, 와.
아니, 아까도 그냥 넘어지더니 그냥 뭐 장풍 맞고 쓰러지는 거 뭐야? 뭐야?
내가 3점 넣을 땐 그렇게 안 해.
어?
내가 3점 넣을 땐
이건 당연한 거니까.
아, 그런 수준이야, 난 이제?
어떻게 이거 뭐 설레발 해줘?
어?
설레발 해줘?
아니, 아니.
가오상하게?
아니, 아니. 오, 오케이. 안 불러주는 게 가오를 챙겨주는 거구나.
당연한 건데, 당연한 건데.
어, 멋있어.
오늘 성공률 좋아. 오늘 인정이야. 근데 약간 또 많이 넣어가지고 또 자만해가지고 양망이 항아리 좀 나올라 그러는데. 뭐 3번이신 거 봐. 멋있다. 나도 이거 한번 해보고 싶다. 드리블 치다가 딱 이렇게.
아니, 내가 해야지, 너가 와야지.
아니. 나 저분이 한 거 해보고 싶다고. 나도 스크린 서달라고 이렇게 클릭해보고 싶다고. 어? 딱 치다. 스크린. 3점 세리머니. 이거 할 거예요? 네. 나 이거 해야겠다. 이렇게. 근데 성관이 형, 세레머니 할 수 있는 거죠? 넣으실 거죠? 아, 다음 주에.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 패스! 혹시 노스핀 거의 무회전 슛이야? 3쿼터인가?
형 방금 3쿼터야.
쏘리.
태준이 형 가신다는데 뭐.
몰라, 얘기해봐야 형 달라 그래야지. 리바운드 정립?
아니, 동민이 형이 너무 공격을 못해서. 어? 동민이 형이 공격을 너무 못해서. 너무.
패스를 줘.
아, 패스 계속 주면 다 돌아오니까.
자신 있게 하라고 해.
아, 얘기해 준다.
근데 그거는 게임 시작 전에 계속 하자고 하고 있는데 하면 안 되지. 몇 명 기다리는데, 뭐.
공격 안 될 건데. 저 어떻게 막아야 되나? 무슨 수로 막아야 되나?
스텝을 똑같이 one two 밟고 뛰면 되지 않을까? 오.
Nice nice.
이노베이션.
프라이컨.
왜 끊어? 아, 왜 끊어?
그래서 남자의 모두 소중한 생명이라.
아니, 어차피 성관이 형 둘째 계획 없으시대. 괜찮아. 혁신이 형이 합법적으로 도와주신 건데, 합법적으로.
태크 줘라 태크.
누가 엉덩이 좀 두들겨 주시지. <laughs> 강. 아.
호응 생명수.
와, 민우 형 연속 3개 넣고 아무렇지 않은 식이시잖아.
방금 다 소리. 아.
아, 민우 형 잘. 점점 소리가 좀 작아진 것 같아. 호응의 소리가. 그냥, 늦겠다. 얘 넣는다. 이런 스탠스. 3요?
왜? 이건 쓰리가 누구한테 또.
좋죠. 3, 2, 1, 짤. 와! 뭐야? 뭐야? 와, 민우 형 시크한 척 뭐야? 와, 뭐야? 와.
3점 연속 4번 먹으니까 따라갈 수가 없는 거야.
3점 연속 4개 넣으면 이게 뭔 느낌이야? 아니, 뭔 느낌이야? 너 봤어? 심판콜, 심판콜! 팔 올렸어?
왜 너무라 해? 소리 맞았어?
어,
야, 빨리 와서 이걸 해.
뭐?
이걸 해.
아니, 그러니까 다른 사람보다 내가 서 있는 게 나으니까.
아니야, 이게 더 귀찮아.
이게 더 귀찮아? <laughs> 카메라가?
어, 이거랑 이게 더 귀찮아.